Hello hello. 이십오 년 삼월 코스트코 추천템 두 번째 number one, 은은한 민트 향의 Perio Total Advanced 치약. 잇몸 구강 관리를 위한 열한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오케이. 치은, 치주염, 치석 침착, 잇몸 질환 구취 제거, 충치 치태 제거, refresh 치아 강화 deep cleaning, 온가족 구강 솔루션, 불소 함유량 천 피피엠, 백육십 그램 여덟 개 삼천 원 할인해서 만 천구백구십 원. Number two, 온더바디 모노티크 Peony Body Wash. Peony blossom 향으로 여성스럽고 소녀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는 향이 나며 샤워 후에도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해주는 제품입니다. 시어버터와 산양유 추출물, 레티놀, 코코넛 오일 등을 함유하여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보습 효과를 제공합니다. 대용량 천오백 밀리리터 두 개 만 오천구백구십 원. 가성비 good! Number three, 백설 프리미엄 굴소스. 백 퍼센트 국산 굴로 만들어 깊고 풍부한 감칠맛을 느낄 수 있는 백설 프리미엄 굴소스입니다. 굴소스 유무에 따라서 맛의 풍미와 깊이가 달라지니 요리할 때 필수품. 삼백오십 그램 곱하기 세 개 이천삼백 원 할인해서 팔천사백구십 원. 가성비 good. 코스트코 추천템 number four, 라구 토마토 파스타 소스. 올리브 오일로 만들었다는 거, 원산지가 미국, 일본 간장회사로 유명한 미직한 아메리카에서 만든다는 거. 찐 토마토 맛으로 건강하고 담백한 맛을 자랑하며 토마토 백 퍼센트, 피자, 라자냐, 리조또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 대용량 일 점 이칠 킬로그램 세 개, 개당 오천사백구십육 원으로 만 육천사백구십 원. 코스트코 추천템 number five, 고메 수바바 soy honey 순살. 맛은 달콤 짭짤, 겉은 바삭, 속은 부드러운 순살 치킨. Soy honey 간장 베이스의 짠맛과 꿀의 단맛이 어우러져 감칠맛이 있고 밥 반찬이나 술안주로 제격. 닭다리살처럼 부드러운 식감, 튀김옷은 두껍지 않고 소스가 잘 배이도록 코팅된 느낌의 교촌치킨 스타일. 천백 그램 이천오백 원 할인해서 만 사천구백구십 원. 코스트코 추천템 number six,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plain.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어서 방심하면 많이 먹게 된다는 거. 칼로리 주의! 식빵이나 바게트나 베이글이나 어느 빵이나 발라서 먹어도 잘 어울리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가족들이 좋아하는 치즈 중 하나. 냉장고에 항상 정해정요. 백구십 그램 곱하기 세 개 삼천팔백 원 할인해서 팔천구백구십 원. 코스트코 추천템 number seven, 오리온 초코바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천구백칠십사 년 출시한 오리온의 영혼이 담긴 제품, 세계 육십여 개국에 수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초코바이. 대용량으로 들어왔다. 이천팔백팔 그램 삼십구 그램 곱하기 칠십이 개 만 이천구백구십 원. 코스트코 추천템 number eight, 오리온 오징어 땅콩 땅콩 강정 콤보.
오징어 있어, 땅콩 있어. 짭짤하고 고소한 오징어 땅콩, 달콤 고소한 땅콩 강정 한 입에 쏙. 사이즈 좋아요. 오리온의 대표 스테디셀러 스낵 천사백팔십오 그램 각 아홉 개씩 총 열여덟 개 만 오천이백구십 원. 코스트코 추천템 넘버 나인 솔리몬 Squeezed 레몬 즙. 지중해의 신선함이 찾아왔다. 생 레몬을 착즙하여 구백구십 밀리리터 기준으로 레몬이 사십 개나 들어있어. 과카몰리, 드레싱, 하이볼 등 요리에도 활용 가능. 물에 타기만 하면 끝. 신선하고 깔끔한 맛, 비타민씨가 가득, 피부 건강 해독 효과까지. 일 리터 두 개 칠천이백구십 원, 개당 삼천육백사십 원. 코스트코 추천템 넘버 나인 초밥 and 롤 콤보. 빠른 회전율과 신선함을 자랑한다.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 새우살이 통통, 연어 초밥, 단새우 초밥과 연어롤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세트. 연어 초밥 열두 피, 단새우 초밥 여섯 피, 연어롤 여섯 피. 코스트코 특유의 대용량 제품 총 이십사 피. 가격은 만 구천구백구십 원, 개당 팔백삼십삼 원이에요.